오늘의 망대 시편 51편 5절에서 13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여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죄 그 죄에 대하여 다윗의 죄에 대한 정의. 다윗은 그가 생전에 지은 죄가 출생 전 어머니 태중에서부터라고 한다. 그 죄는 주께만 범죄한 것이며 주의 목전에서 행한 악이라고 한다. 그 죄는 하나님만 지울 수 있고 씻을 수 있으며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고 한다. 그 죄를 씻는 방법이 하나님의 은밀한 지혜 우슬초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그 죄를 씻는 능력이라고 한다. 이 비밀은 하나님이 창조한 마음과 정직한 영, 성령 충만함으로만 체험할 수 있다. 죄 그 죄에 대하여 이렇게 정의된 자는 많은 죄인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플랫폼이 되는 것이다.